네, 안녕하세요. 적폐입니다. 오늘 드디어 제가 타노스 사성에 갑니다. 타노스 사성에. 제가 타노스를 키우기 위해서 골드도 엄청 모아놨고요. <laughs> 지금 이천오백만 골드가 있어요. 반물질도 모아놨어요. 자, 지금 바로 진급해보도록 할게요. 이 돈 잡아먹는, 돈 잡아먹는 귀신 같은 놈. 으, 엄두가 안 나지만 시도해보겠습니다. 일 등급 암흑 반-, 반물질이 지금 천팔백 개 있는데 아마 사성 찍는데 천육백 개가 필요할 거예요. 자, 지금 계속 만들게요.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와, 씨, 벌써 백오십만 원 빠졌다. <laughs> 으, 이백오십만 원 빠졌어요. 와, 진짜 돈 잡아먹는 귀신이네 이거. 이 등급 암흑 반물질이 총 서른두 개가 필요해요. 자, 스물여덟 개, 스물아홉 개, 서른 개, 서른한 개, 서른두 개. 일 등급 암흑 반물질 이백팔십사 개 남았고요. 돈은 한 사백만 원 썼어요 벌써. 자, 삼 등급 암흑 반물질 만들게요. 열여섯 개 만들어야 돼요. 와, 진짜 돈 빠져나가는 거 봐라. 천구백만 원. 아, 진짜 타노스 너무한다. 다 만들었어요. 열여섯 개. 삼 등급 암흑, 암흑 반물질 열여섯 개 만들었고요. 자, 이제 사 등급 암흑 반물질 여덟 개 만들어 볼게요. 한 번에 이십오만 원씩 빨아먹네. 아, 그럼 이거 여덟 개 만드는 데만 이백만 원이 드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타노스 이 새끼. 으. 자, 다 만들었습니다. 진급하는데 또 돈 들어요. <laughs> 진급하는데 이백만 원 필요해요. 제가 지금 이 돌덩이 만드는 데만 천만 원 썼고요. 자, 진급하는데 이백만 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나쁜 놈. 아무튼 드디어 제가 타노스 사성을 만들었네요. <laughs> 진짜 돈 많이 든다. 아, 근데 스탯이 높긴 높다. 물리공격력이 육천사백구십일? 사성짜리가 이 정도 스탯이야? 이제 mastery도 올리고 싶은데 혼돈의 노른스톤이 모자라요. 이거는 뭐 다음에 기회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벨업 해줄게요. 레벨업. 이제 타노스 같은 경우는 태생 티어 투 캐릭터이기 때문에 생체 데이터를 재료로 먹어요. 생체 데이터를. 데스락이 풀강이어서 데스락 쓰겠습니다. <gasps> 데스락 백육십사 개 넣었는데도 일 렙밖에 안 오르네. 아, 미치겠네. 콜슨도 넣고 시프도 넣고 데이지 존슨도 넣을게요. 굳이 안 쓰는 캐릭터이기 때문에.
아, 헐크버스터는 이 티어 나올까봐 이거 못 쓰겠네. 아, 티어 투 나올까봐 마음대로 못 쓰겠어요. 그린고블린 써야겠다. 그린고블린 백 개 사용했고요. 스파이더맨도 좀 쓸까? 아이언맨도 열아홉 개 써도 돼요. 백오십 개만 있으면 되니까. 음, 아, 애매하네. 못 쓰지? 아, 못 써야 되지? 아, 생체 데이터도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. 필요없는 래쉬. 아, 래쉬 넣었는데도 모자라네. <laughs> 아, 뭐 넣지? 아, 맞다. 스파이더그웬 필요 없어요. 스파이더그웬 넣을게요. 생체 데이터 몇 개를 쓴 거야? 육십오 개, 오십구 개, 백육십사 개, 사십일 개, 칠십이 개. 그 위에도 썼을 텐데. 구십구 개, 열아홉 개. 와, 이거만 더해도 한 칠백 개는 썼겠다. 칠백 개. 칠백 개 오반가? 아, 칠백 개는 아닌 것 같고 한, 아니네. 칠백 개 썼겠네. 필콜슨이 백칠십팔 개 들어가네요. 네, 아무튼 레벨업 할게요. 어, 미치광이 타이탄 도전과제 어디 보자. 아니 뭐야, 돈을 그렇게 썼는데 수정을 이십 개를 주네. 씨, 너무하네. 어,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레벨 오십 달성했고 타노스도 사 성이고, 드디어 오십을 달성하면은 자, 이소 팔 세트를 이제 팔 세트를 착용할 수 있어요. 타노스한테 제가 껴주려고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혼돈의 노른스톤, 아, 혼돈의 이소, 물리공격력이랑 모든 방어력. 자, 이렇게 다 끼시면은 세트 효과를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전 매의 눈으로 했고요. 아, 기대된다. 자, 사성 만들면은 패시브가 생겨요. 패시브. 이게 지-, 정말 좋아요. 미치광이 타이탄 발동 확률 피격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발동하고요. 적용 방법은 랜덤이에요. 두 개 중 하나가 뜨는 거예요. 모든 피해 면역 사 초 이게 뜨던가 아니면은 최대 생명력의 삼십 퍼센트 회복, 둘 중 하나가 뜨는 거예요. 이렇게 좋은 건데 심지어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 초밖에 안 돼요. 이게 타노스가 사기인 점입니다. 지금 레벨 오십에 사 성밖에 안 되는데 물리공격력이 칠천육백이에요. 괴물이죠. 괴물이에요. 자, 장비 강화도 마저 해줄게요. 제대로 쓸 건데 장비 강화도 해줘야지. 자, 저는 모든 공격력으로 맞춰줘야지.
십오 강 이상으로 해주고 싶은데 십오 강 이상으로 하려면은 어, 레벨이 더 높아야 돼요. 네, 레, 오십까지, 레벨이 지금 오십밖에 안 돼서 십오 강까지밖에 못해요. 지금 할 수 있는 강화는 최대한 해줬어요. 저번에 못 깼던 십 다시 팔 두드러 패러 갑니다. 십 다시 팔. 이 정도 스펙인데 잡겠지. 오, 스탯 잘 떴다. 백오십사. 거의 최고 옵션 떴어요. 아, 에너지 방어력? 아, 근데 모든 방어력이 최고예요. 백사십 이상만 떠라. 아, 안돼, 안돼. 아, 백삼십육? 좋아요. 패스. 강화. 아, 회피율 안돼요. 삼 번 장비는 무조건 생명력이요. 무조건 생명력. 오케이, 나이스. 잘 뜬 건가? 오백육? 잘 떴네, 이 정도면. 자, 사 번 장비. 사 번 장비는 카드가 어느 정도 맞춰져 있으시면은 뭐야, 방어무실. 방어무실이 좋아요. 뭐 장비 강화하는데도 한 이백만 원 썼네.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드냐? 아니, 돈 잡아먹는 귀신이에요. 아니, 제가 시작 <laughs> 이백? 이백이면 잘 뜬 것 같은데? 어, 잘 떴다. 제가 <laughs> 이 영상 찍을 때 시작할 때만 해도 이천오백구십만 골드가 있었어요. 근데 타노스 지금 대충 다 해주니까 천이백구십만 골드 남았어요. 아, 진짜 너무한 것 같아. 사성 찍는데 돈을 이렇게 많이 먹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십 다시 팔 두드러 패러 갑니다. 타노스 가자. 십 다시 팔. 아직 잡을 수 있겠지? 돈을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. 삼성이랑 스킬 개수는 똑같은데 패시브가 있어서 제 생각에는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. 이제 패시브 빨이 큽니다. 패시브 빨이. 패시브 빨이 굉장히 커요. 와, 방어력 높은 거 봐라. 칠십칠밖에 안 다네. 어이구야. 와, 진짜 방어력 대박이에요. 데미지가 왜 이거밖에 안 달아? 어, 방금 피 차신 거 보셨어요? 방금 걔 패시브 터진 거예요. 어, 타노스 방어력 왜 이렇게 좋아? 대박인데? 이따 물리방어력도 좀 확인 좀 해야겠다. 피해 방어 뜨고 있죠? 이것도 지금 패시브가 랜덤으로 터진 거예요. 방금 또 패시브 터졌어요. 피 찬 거. 대박이다 타노스 진짜로. <laughs> 방금 또 패시브 터져서 피 찼고요. 사성짜리가 진짜 이게 말이 되냐? 진짜 대박인데? 아니, 패시브가 너무 사기야. 회피율도 심지어 되게 높은 것 같고요. 회피도 잘 뜨는 것 같아요.
와, 아니 뭐 이렇게 세냐? 심지어 스킬들도 다 기절 같은 게 있어가지고 레이나가 지금 저를 때리질 못하고 있어요. 근데 계속 두드려 맞고 있어요. 계속 기절 먹어가지고 쿨 타임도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고. 와, 와, 진짜 타노스. <laughs> 타노스 진짜 좋아요. 타노스 진짜 좋아. 아, 값어치 하네. 값어치 하네. 시간도 일 분 십육 초야? 제가 문나이트보다 빨라요. 이게 지금 사성짜리가. 제가 문나이트 리뷰 영상 찍을 때 일 분 십팔 초 나왔는데, 심지어 문나이트는 스트라이커도 있고 타노스는 혼자 돌았어요. 혼자. 진짜 대박이다. 이거 타임라인 배틀 빨리 써봐야겠다. 너무 기대돼요. 타임라인 배틀. 이 정도로 좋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. 자, 타임라인 배틀 한번 해볼게요. 타임라인 배틀. 왜 막 헐크버스터 이래도 막 두드려 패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너무 쉬우니까 다음으로. 이 정도 한번 이거랑 한번 해보죠. 이 사람이랑. 시스터 그림, 실크, 제인 포스터. 그 다음 헐크버스터 리더랑도 싸워볼게요. 헐크버스터 리더랑. 왜냐하면은 이제 헐크버스터가 타임라인 배틀의 일 티어 캐릭 중엔 강캐잖아요. 강캐. 그래서 한번 타노스로 잡히나 안 잡히나 궁금해가지고. 어우, 기절 먹이는 거 봐라. 어우, 패시브. 방금 패시브 터졌어요. 피해복 됐어요. 피해복. 어, 그냥 육십짜리를 두드려 패네. 어우, 기절 먹이고. 와, 이 정도면은 진짜 좋은 거예요. 제 특수 장비를 안 꼈기 때문에 반피를 깠잖아요. 육십짜리 두 마리를. 어, 대박이다. 오히려 피해복 터지는 것보다 피해 면역 뜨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피해 면역. 왜냐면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제가 너무 데미지가 조금 상대에 비해 딸리기 때문에 레벨이 사성이라 피해 면역 사 초짜리 뜨면은 그냥 진짜 엄청 두드려 팰 것 같은데. 아, 앤트맨 이 티어는 좀 부담돼요. 회피율 때문에. <laughs> 회피율 때문에 이길 자신이 없어요. 헐크버스터 리더가 한 명쯤은 있을 텐데. 안젤라? 아니야, 아니야. 헐크버스터 리더. 아, 이런 거 말고. 어, 이거는, 이건 너무 빡세요. 아, 타노스 육성도 있네. 아, 왜 타노스 육성만 나와? 다른 상대, <laughs> 다른 상대가 안 나와요. 다른 상대가 안 나와.
왜 다른 상대가 안 나오지? 아이언맨 이 티어? 이, 이 사람이랑 한번 싸워볼게요. 아이언맨 이 티어 못 이기겠지. 못 이길 것 같아요. 이기면 진짜 대박이고. 궁금하긴 하다. 아, 헐크버스터랑 싸워보고 싶었는데. 어, 패시브, 아, 패시브가 또 회복이 터졌네. 이 회복이 터지면은 위험해요. 회복이 터지면 못 잡더라고. 그치, 힘들지. 이게 랜덤으로 패시브가 터지는 거라 회복이 터질 수도 있고 모든 피해 면역 사 초가 뜰 수 있어요. 근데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회복보다는 피해 면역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피해 면역이. 피해 면역 뜨면은 아마 아이언맨 잡았을 거예요. 피해 면역이 안 떠주네. 아쉽다, 아쉬워. 타임라인 배틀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타임라인 배틀. 헐크버스터 리더 없나? 헐크버스터 리더? 아, 이거 말고. 오! 아, 다행이다. 딱 만났어요. 헐크버스터 리더. 네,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쓰던 조합이랑 똑같네요. 헐크버스터, 로키, 실크. 이렇게 하면은 한 판도 안 졌었는데. 헐크버스터가 진짜 괴물이라 잡을 수 있으려나? 헐크버스터도 패시브에 물리면역이 있어가지고. 아, 저도 면역이 떠야 될텐데, 피해복 말고. 와, 진짜 세다. 그냥 일 티어 캐릭터는 그냥 두드러 패네. 우와, 데미지 봐. 끌어들이는 것도 데미지가 있어요, 심지어. 어, 피해 면역 떴다. 지금 피해 방어 떴죠. 이거는 피해 면역이 뜬 거예요. 패시브가 잘 터졌어요. 사 초 동안 피해 방어 뜨는 거고요. 또 터졌네. 와, 진짜 타노스 대박인데? 우와! 육십짜리 세 마리 혼자 다 잡았어요. All kill. 사성짜리가 진짜 어이가 없다. <laughs> 좋긴 좋네. 좋긴 좋다. 좋긴 좋아. 이 티어 캐릭터한테나 조금 밀리지. 자, 이제 협동 플레이도 써봐야죠. 다 써봐야지. 타노스 사성을 만들었는데. 자, 협동 플레이도 타노스 한번 써볼게요. 깐지 난다. 인피니티, 인피니티 잼 다 박혀있는 이 장갑 보세요. 굉장히 멋있어요.
로난이랑 키가 비슷하네. 로난이랑 키가 비슷해요. 아, 근데 진짜 멋있긴 멋있다. 유저가 안 들어오지? 왜 안 들어와? 왜 안 들어와? 빨리 들어와. 왜 안 들어오지? 어이씨. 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자, 타노스의 위력 갑니다. 타노스의 위력. 그래도, 그래도 스킬이 세 개라서 그래도 한 삼십 초? 삼십 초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삼십 초면 되겠지. 더 걸리면 조금 민망한데. 레이저가 유도라서 좋긴 좋다. 아, 삼십 초 모자라겠다. 아, 삼십 초를 못 잡을 것 같아요. 아씨, 되게 단단하네. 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칠 초 남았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우, 했어요. 이십구 초 만에 잡았어요. 역시 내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어. 자, 이십구 초 만에 딜을 육십사만 육천삼백팔십팔을 했어요. 진짜 세다. 세긴 세다. 사성짜리가, 사성짜리가 협동 플레이에서 이 정도 딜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. 그 또 보여드릴 게 있나? 아, 보여드릴 거 또 있다. 빌런 시즈. 빌런 시즈 구 스테이지 해볼게요. 빌런 시즈 구 스테이지. 타노스 혼자. 타노스 혼자 하면 조금 아까우니까 보너스 캐릭터 몇 개 데려갈게요. 쓰진 않고 보상받아야 돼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육성 만들면 진짜 날라다니겠네. 아, 씨, 너무 기대된다. 근데 골드가 감당이 안 돼요. 지금 오늘 사성 찍는데 장비 강화까지 해가지고 한 천사백만 골드 썼나? 참, 진짜 많이 쓰긴 했다. 와우, 빌런 시즈 육을 잡네. 레벨 오십짜리가? 아, 빌런 시즈 구. 그리고 여기는 상태 이상이 다 먹어가지고 지금 베놈이 절 때리질 못하죠. 계속 기절 먹어가지고. 지금 이 베놈은 계속 기절 먹고 있어요. 공격을 못하고 있어요. 어, 데미지도 되게 좋다. 왜 이렇게 데미지가 좋지? 재료가 두 배로 드는 만큼 진짜 스탯도 두 배인가봐. 진짜 스탯도 남들보다 두 배인 것 같아. 너무 세. 말도 안 되게 센 것 같아요.
와, 죽인다 진짜로. 진짜 대박입니다. 일 분도 안 걸려서 잡았네. 하, 타노스 진짜 좋아요. 아, 제가 월드보스 같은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 성짜리는 월드보스에 참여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네, 타노스 사 성 리뷰 영상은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